Hãy đến với trường Đại học Kookmin nhé.
혹시 한국에 살면 어떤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으세요?
안전하고 밤에 나가도 걱정 그런 거 절대 안 해도 되고.
한국에 독특한 카페나 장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친구들이랑 야구 경기도 볼 수 있고 방탈출 카페도 갈 수 있고 그리고 맛집 탐방까지 다양한 재밌는 걸 할 수 있습니다.
문화가 그렇게 뭐 세지 않아서 많은 문화들도 느낄 수 있고 기회가 항상 너무 많아요.
한국은 어떤 분위기인 것 같아요?
엄청 따뜻하고 낭만이 넘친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연구실에서 일할 때 다 빨리빨리 해야 되고 밤새서 같이 해야 되고 처음에는 적응하기 좀 어려웠지만 역동적 분위기라고 생각해요.
다른 나라들보다는 안전한 나라?
전통과 현대 이렇게 섞은 분위기인데 특히 종로 같은 데 가면 여기 경복궁 있고 여기 대기업 있어서 신기한 분위기예요.
자유롭게 발언할 수 있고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고 자유롭게 자기 개발하는 거, 자유의 나라 생각합니다.
한국에 살면서 어떤 시스템이 가장 편하다고 생각하셨나요?
대중교통을 제일 편합니다. 지하철이나 버스 도착 정도 정확합니다.
배달앱도 있고 편의점 카페 엄청 많아서 진짜 늦은 시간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진짜 걱정 없이 항상 살 수 있어요.
중국보다 교통도 편리고 환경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배달 빨리 되는 거, 쿠팡 같은 경우에는 뭘 시켜서 그 다음 날 바로 오는 것들도 너무 편해요.
가장 좋은 점은 아마 교통인 것 같아요. 베트남에서는 다 오토바이 타니까 건강에 엄청 안 좋아요. 한국에 오니까 뭐 버스나 지하철 탈 때는 엄청 안정감이 받게 되었고, 그리고 어디서 가든 버스 타거나 지하철 타거나 엄청 편해요.
혹시 한 달 생활비는 어느 정도 드는지 여쭤봐도
80만 원 쓰고 있습니다.
130만 원 정도 들어요.
100만 원 정도.
145만 정도.
120만 원 정도요.
70만 원?
100만 원 정도는.
저는 가족이랑 같이 사니까 30에서 35만 원 정도?
한국에 와서 가장 신기했던 그런 점이 있을까요?
카페랑 편의점 너무 많다는 거요?
특히 카페 갈 때는 사람들이 뭐 자리 그냥 핸드폰 두고 나가는 거 아니면 가방만 두고 나가는 거, 거기 다른 나라 가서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거라 진짜 깜짝 놀랐어요.
공공장소에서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안전하게 두고 갈 수 있는데, 근데 우산은 누구 건지 상관없이 그냥 가져가더라고요. 지금도 신기합니다.
저희 중국에서 다 QR 코드로 결제했는데 한국에서 카드로 결제한 거 좀 신기했어요.
신기했던 점은
정말 <laughs> 네, 우리나라에서 이런 긴 기간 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laughs> 처음에 왔을 때 너무 놀랐습니다.
지하철, 버스 환승 돈도 아낄 수 있고 카드도 무조건 찍게 되고
친구들이랑 같이 모아서 대화하면서 술 마시고 뭔가 게임도 하고 술 게임도 하고 그거 되게 재밌던 것 같아요. 뭔가 스페인에서 무조건 클럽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적응하기 힘들었던 한국의 문화는 또 따로 없으실까요?
특히 뭐 교수님이나 아니면 선배들이랑 뭐 술 먹을 때 뭐 고개 들고 뭐 술 마셔야 되거나 아니면 선배보다 더 마셔야 되는 느낌? 항상 뭐 제가 눈치 보고 마셔야 되니까 그런 <laughs> 것도 적응하기 좀 아직도 너무 어려운 점이에요, 저는.
회식이라는 문화인데요. 저희 베트남에서는 끝난 후에 다 집에 바로 가는 거예요. 회식이라는 거는 완전 신개념이고 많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외국 같은 경우는 길거리에 사람 봐서 뭐 칭찬하거나 말 거는 게 그럴 수 있죠. 근데 한국에서 그런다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게 전 너무 충격이었어요, 이제.
타지에 나와서 생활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들었나요?
필리핀 음식 너무 먹고 싶고 가족도 보고 싶어서 그거 많이 힘들었어요.
가장 어렵던 거는 공부랑 알바의 균형을 잡는 거예요. 왜냐하면 외국인 학생들이 80%는 다 알바해서 등록금이랑 다 생활비 다 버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어떻게 조정하는 거지, 이렇게 공부도 잘 할 수 있게 그리고 알바도 잘 할 수 있게 어떻게 균형할 수 있는지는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균형을 못 잡는 것 같아요.
음식 문화 좀 적응하기 어려웠어요. 중국에서 대부분 다 볶은 요리인데요. 근데 한국에서 대부분 다 국물 요리이고 적응하기 어려웠어요.
부모님 보고 싶을 때도 있고 편하게 대화하고 싶고 스페인 친구들이랑 만나서 이렇게 걱정 없이 이렇게 대화하는 것이 그게 그리운 것 같아요.
부모님이랑 남동생 한 명이 지금 4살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많이 보고 싶은 것 같아요.
Przyjdźcie do Kunmin!
Venez beaucoup à l'université de Kunming.
Punta na kayo sa Kookmin University.
Hãy đến với trường Đại học Kookmin nhé.
请来国民大学吧。
국민 Universityga keling.
بیاین دانشگاه 국민.
Venid a 국민대학교.
국민대 띠레레.